안녕하십니까. HP 아루바의 이영진입니다. 오늘은 GreenLake와 Aruba Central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Aruba Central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거나 아니면 실습을 하거나 아니면 운영을 할 때 혹시 우리가 헷갈리거나 아니면 개념적으로 잘 모르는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만든 내용입니다. 운영하시는데 익숙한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으로 GreenLake를 통해서 Aruba Central을 경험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Aruba Central, Aruba GreenLake, HPE GreenLake에 대한 구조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가 운영자 혹은 실습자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구축하고자 하는 인프라가 모두 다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을 경우에 우리는 인터넷을 통해서 GreenLake 플랫폼이라는 곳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GreenLake 플랫폼에서 Aruba Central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해서 GreenLake Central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용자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GreenLake를 플랫폼에 접속해서 GreenLake HP 계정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GreenLake 플랫폼에 장비, subscription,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등록하고 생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한 Aruba Central에 GreenLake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며 인터넷 통신이 가능한 장비는 자기의 정보를 Central에게 알려 Central이 자기를 등록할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하고 Central로 등록을 시도하게 됩니다. Central에 해당 장비들이 등록되었을 되었을 경우 그제서야 우리가 Central을 통해서 Central에 등록된 장비를 컨트롤하고 모니터링하고 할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조금 더 개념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GreenLake 플랫폼에서 HPE 계정을 생성합니다. 이 내용은 다음 어, 과정이라든가 실습 과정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GreenLake 계정을 생성하고 그 안에 우리가 실제 사용할 account를 생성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으냐면 예를 들자면 아루바 그룹이라는 곳이 있고 아루바 그룹에 A라는 자회사, B라는 자회사가 있다고 생각하면 각 자회사에 포함되는 인프라와 모니터링, 네트워크를 하나의 account에 포함시킨다. 하나의 회사로 볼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하나의 account를 생성을 했고 그 중에 요소, 요소 중에 하나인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GreenLake 플랫폼은 Aruba Central만을 위한 플랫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다양하게 데이터 서비스, compute 혹은 HPE GreenLake라는 어플리케이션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설명드리는 내용은 Aruba Central을 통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등록이 완료된 후에 우리가 해당 account, 즉 아루바 그룹의 A 계열사에 대한 장비를 등록하고 구매한 subscription을 같이 등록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우리가 실제 센트럴을 통해서 운영할 인프라 대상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과정들도 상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재료들이 모두 준비된 이후에는 장비에 subscription과 생성된 어플리케이션을 매핑해 줍니다. 그제서야 이 장비는 어떤 subscription을 갖고 있고 어떤 어플리케이션, 즉 어떤 Aruba Central을 통해서 관리될지 정의가 된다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생성했던 어플리케이션, 즉 Aruba Central에 접속을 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예를 들었다시피 아루바 그룹이라는 회, 그룹 안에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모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파란 운영자, 관리자, admin이 하나의 account만 관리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플랫폼의 의미는 퇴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admin은 Account switch라는 기능을 통해 내가 갖고 있는 account를 이동하면서 원하는 account를 운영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실제 account 외에 있는 예를 들자면 파트너, 협력사, vendor와 같은 분들도 이 account에 접속을 해서 운영 관리하거나 모니터링 할 때 권한이 필요하다고 할 경우에는 필요한 분들을 invite하고 원하는 role을 정의해서 같이 운영하거나 모니터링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account 간 장비 이동 및 등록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아루바 그룹이라는 그룹 안에서 A라는 계열사의 장비가 꼭 A라는 계열사에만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라는 계열사에 해당 장비를 사용하고 싶을 경우에는 archive라는 개념을 통해서 해당 account에 매핑되어 있던 장비를 account 밖으로 내보내는 개념을 archive라고 합니다.
이렇게 account에서 빠져나와진 장비는 다른 account에서 장비 등록하는 과정과 마찬가지로 해당 장비를 subscription과 application을 매핑해서 그 account의 장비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invite 되어 있지 않은 혹은 이 GreenLake 혹은 이 account에 권한이 없는 사람들도 개념적으로는 이 해당 장비를 가져다가 사용할 수도 있게 되는데, 이렇게 내가 가진 account 혹은 내가 account, 가진 account에 초대되지 않은 권한이 없는 사람들도 해당 장비를 가져다 쓰거나 볼 수 있거나 등록하고 싶을 경우에는 unarchive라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가진 GreenLake의 account 바깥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를 unarchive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entral 내에서 그룹에 해당 device를 provisioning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Account에 포함된 각 장비들은 페르소나라는 개념을 가진 각 그룹으로 포함될 수 있으며 해당 장비가 어, Central의 그룹으로 귀속되는 과정을 provisioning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summary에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GreenLake라는 플랫폼의 계정을 생성하고 그 안에 admin으로서 다양한 여러 개의 다수의 account를 생성할 수 있고 이 account 내에 device, subscription, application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해당 장비를 정의하며 우리가 생성한 어플리케이션에 해당 장비를 provisioning 함으로써 Central을 통해 다양하고 확장성 있는 장비 운영, 모니터링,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Central에서 앞서 말씀드린 그룹과 device 혹은 사이트, 라벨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Mm, mm, mm.